강호동 같은 스타일이 약하다고 보지 않지 않습니까? 자녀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름을 짓게 되면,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대성티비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제 이름과 작명, 개명에 대해서 이제 저희에게 설명을 해주실 때 어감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름의 발음이 중요한 이유는 왜 그럴까요?
네. 네. 그걸 이제 성명학적으로는 주모행, 그 발음오행, 그, 이라고 하는데, 이름을 차지하고 있을 때 그 역량이 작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이름이 기세거든요. 기세. 그 사람을 표현하는 기세거든요. 그래서 그 기세에 따라서 사주가 빈약하고 약한데 이름이 허약한 이름을 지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빛을, 빛을 볼 수가 없고 칩니다. 요즘은 약육강식 시대라 유치원만 가도 벌써 센 애가 약한 애를 괴롭히고 그 빵 셔틀 시키고 이렇게 일진들 있고 이러거든요. 여리고 약한데 이름도 약하게 되면 길을 못 핍니다. 그래서 왜 작은 거인이라고 그러죠? 이름은 작은데 이름을 크게 져주면 이름이 기세에 따라간다. 반대로 기세가 장대하고, 기세가 장대한 거는 강호동 같은 스타일이 약하다고 보지 않지 않습니까? 뭐 힘도 있고 파워도 있고 말빨도 있고 막 그런 분들이 막 너무 센 이름을 지어준다 그러면 그건 주변 사람으로부터 경각심을 갖게 하게, 하게 되고, 그렇죠. 피하게 될 수 있죠. 그 이름이 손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 그게 바로 어감의 기세예요. 그래서 그 기세는 사람에 따라 틀리고 사주에 따라 틀린데 사주를 보면 그런 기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감을 굉장히 강건한 사람한테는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 이름을 지어주고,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엔터 쪽에 강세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기획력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획력이라는 걸 어떤 걸 만들어내고 이뤄내고 기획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을 그 다음에 아주 그 점잖은 그런 곤자형, 덕자형이 있고 평범한 사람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는데 거기에 따른 어감을 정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나 이제 그런 걸 모를 때는 그 찍어내는 이름이 나오죠. 예를 들어 너는 이서율, 너는 한서율, 너는 장서율, 너는 김서율. 그거는 그냥 맞춤 옷이나 같아서 그 시장에서 산 옷 혹은 메이커 옷이라도 사이즈 없이 입는 거나 같아서 자기 자신과 맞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죠. 즉 옷은 좋아도 몸에 맞는 것이 바로 어디에 주어 있느냐, 들어있냐 할 때 발음오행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숨어있는 기운 이전에 첫째 그 소리오행, 발음오행의 구, 구성을 잘 살펴서 그 안에 숨어있는 기운을 넣어주는 게 바로 고급 작명의 그 저 요체죠. 이름이 중요한 게 보통 보면 자녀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름을 짓게 되면 부모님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걸 갖다가 얘는 이런 이름 써야 맞아! 이렇게 우기고 하는 것은 그런 이제 옛날의 작명 방식이고, 지금은 부모님과의 그 소통을 충분히 소통을 해서 부모님과 의견 조율해서 그 어감을 잡아주고 자녀에 대한 사주, 사주를 충분히 설명하고, 그러면 자녀에 대한 설명을 그 할 때 신뢰를 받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건 일반 사람들이 놓치는 그런 부분인데, 부모님의 성향, 부모님의 정체성을 설명을 해드리고 조언을 해드리면 자녀에 대한 부분은 뭐 그냥 바로, 바로 신뢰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모님의 그 상담하고 자녀의 상담을 그 매개로 해서 어감 선정을 해주, 해주, 해주는데, 그 어감 선정이 어디에 있다? 예쁘고 멋있는 데 있다가 아니라 사주의 기세에 있다. 그래서 그런 걸 잘 살펴서 작명을 해줘야 아기가 자라면서 오, 오 이렇게 처음에는 별게 아닌데 오, 얘, 얘 자라면서 불러주는 이름 너무 너무 좋아요. 막 그런 상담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저희가 듣는 얘기인데 바로 그런 게 중요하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가든지 사주를 알고 어감을 정해줘야 이름 때문에 고민 안 하고, 예전에 상담, 일전에 상담해드린 것처럼 연애가 안 돼서 막 고-, 고민하고, 취업이 안 돼서 고민하고, 인기가 없어 고민하고, 그런 일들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 맞는 이름은 아까 오바, 과대포장이 아닌 적절한, 적절한 범위의 그 이름을 지어준다 하면 자기 자신 인생이 빛나는데 어감이 차지하는 그 비율이 적지가 않다. 그래서 저는 그 발음오행, 주음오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작명을 하는 사람 중에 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숨은 내용들이거든요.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름의 발음은 옷을 입는 것처럼 첫인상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감이 틀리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네.
어감 아주 중요하죠. 여성들한테 특히 중요해서 내가 사랑받느냐, 어 뭐야, 시기받느냐, 아예 무시당하느냐, 그게 어감이 들어있는데, 예전에 그 부모님들 보면 이름을 너무 쉽게 줬잖아요. 너는 그, 너는 그, 저, 눈이 내릴 때 태어났으니까 설이라고 해라. 너는 셋째니까 삼녀라고 해라. 첫째가 그 용순이니까 너는 용숙이라고 해라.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니까 이름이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 오신 분이, 오신 분 중에 남자분은 굉장히 그 좋은 직, 직업을 갖고 잘 사는데, 여자분이 용모가 있고 굉장히 우아한데 이름이 아주 그 시골스러운 이름이니까 남편한테 대우를 못 받는 거예요.
그냥 부인 대우가 아니라 이렇게 저 일하는 그 저 일하는 분 도우미 막 이런 대우를 받, 받다가 이름을 바꿔드렸는데 사이가 너무, 사이가 너무 좋아지는 그런 케이스가 있어서 이름이 경쟁력이다. 아주 어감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